강원도 가기 전에 스타모빌 들어왔습니다. 칼로리라고 히터 바람을 뿜어주는 기계 교체하러 왔습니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 나왔다 그래서 교체하고 가려고 일하다가 급하게 왔습니다. 지금 급하게. 제가 칼로리를 교체했습니다. 칼로리라 하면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간단히 말해 히터인데 차 안을 데워주는 바람 뽑는 장치인데 그걸 기존에 출고됐을 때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어떤 건지 한번 설명 들어보려고 제가 지금 장착 중에 장착을 다 하고 우리 여 대표님 또 모셔서 설명을 또 부탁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네, 지금 저희가 원래 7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그 칼로리, 즉 바람 불어주는 핀 코일이죠. 바람 불어주는 핀 코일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 거실 앞쪽을 대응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침실 쪽을 대응하는 거 하나 해서 두 개가 달려 있는데요. 대용량 핀 코일을 저희가 이번에 하나 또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테스트 삼아 저희가 한번 달아봤고 해봤는데 저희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성능이 좋고 생각보다 좋아서 제가 이렇게 설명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원래는 이 봉고3 베이스의 커데이 캠핑카들은 보통 보면 이제 이거를 보온 커버라고 하죠. 보온 커버라고 해서 이제 여기 운전석 조수석 쪽으로 해서 이 앞쪽 공간에서 냉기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해보다가 어차피 지금 저희가 이게 대용량 핀 코일 그 blower fan을 교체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게 풍량하고 열량의 여유가 좀 생깁니다. 해서 이제 앞쪽에, 그러니까 자동차 운전석 조수석 쪽에 바람을 하나 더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원래 우리 가는 화장실도 갈 거 가고 거실로도 갈 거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각자 저희가 원래 줬던 대로 나눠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도 이제 풍량의 여유가 많으니까 저희가 궁극적으로 저희가 생각하고 타겟을 잡은 거는 이제 거실에서 히터를 쏘면 저기 침실까지 바람이 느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세다고 해야 되나요?
엄청
풍량이 여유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불어줄 수 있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대류작용이 원활하게 좀 돌다 보니까 결로도 아마 좀 생기지 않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온도 차이 때문에 이런 이제 결로가 생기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겨울철에 추우실 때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해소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기존 칼로리 핀 코일 떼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게 대용량 그 blower fan 핀 코일을 교체를 하게 되면 저희가 비용은 50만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요 50만 원에 제가 측정을 해놨습니다. 용량이 커지다 보니까 부동액이 좀 더 들어가야 되고 작업에 대한 내용이 조금 범위가 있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이제 blower를 줘야 되는 과정에서 일부 가구 수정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정도 금액은 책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뜨신 바람이 앞에도 나와. 여기도 따뜻하고 뜨거울 거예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여기가 깡깡 어는 게 아니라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여기가 억수로 더울 거예요 아마.
이 부분도 교체해서 이쪽으로
네, 네, 맞습니다.
토출구를 뽑아낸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존 나무에서, 그러니까 냉기가 가장 많이 들어오는 곳이 운전석 캐빈, 그러니까 운전석 차체 쪽이니까 그쪽으로, 그러니까 풍량하고 열량이 여유가 많으니까 한 개를 하나를 아예 그냥
있습니다. 작업하고 계신데 이게 기존 칼로리, 이게 기존 칼로리, 이게 교체한 칼로리 거의 2배 크기.
오케이.
지금 작업 중입니다. 교체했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운전석으로 나오는 칼로리 토출구.
저기 또 저만큼 비니까 저기 이게 커서.
구동의 보충 위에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강원도 가야 되는데 지금 마음이 급해. 히터 바꾸고 지금 11% 정도 돌리고 있습니다. 100% 중에. 실내 온도 아침에 26도까지 올라왔었는데 환풍을 좀 시켰습니다. 너무 더워서.